하나원큐 K리그 2023 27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먼저 홈팀 포항입니다. 4-2-3-1 전형이고요. 황인재 골키퍼, 그리고 수비는 완델손, 그랜트, 박찬용, 박승욱 back four로 나왔습니다. 그 앞에는 김준호와 오베르단, 이선, 백성동, 김종우, 김승대, 최전방에 제카를 세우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자, 지난 경기와 비교하면 세 자리가 바뀌었는데요. 고영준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자리, 김종호 선수를 약간 전진 배치를 했고, 제카 선수가 최근 조금 부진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선발 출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어서 원정팀 대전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4-3-3 전형입니다. 이창근 골키퍼, 수비는 back four입니다. 오재석, 김현우, 안톤, 강윤성, 미드필더 주세종, 마사, 김영욱, 전방에 레안드로, 티아고, 전병관을 세우는 이민성 감독입니다.
자, 지난 경기 서울과의 난타전 끝에 4대3으로 승리를 거뒀었는데 그 당시와 비교하면 한 자리가 바뀌어 있는데요. 레안드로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들어오고 김인균 선수가 빠져있는 이 한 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포항과 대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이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 포항이 왼쪽에서 오른쪽, 원정팀 대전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오늘은 과연 이 공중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죠? 코너킥 올라갑니다. 가면서 헤더!
날카로워요. 네.
자, 이번에도 그랜트 볼이 맞고 아직 멀리 가진 않았습니다. 떨어지는 볼. 주세종 한 번 더 터치. 자, 측면을 빠르게 가면서 볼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완델손에게 볼이 갑니다. 완델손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좋아요, 좋아요.
헤더!
자!
벗어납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놨던 박찬용 살짝 비켜나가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정확하게 보고 먼 쪽 포스트를 노렸는데 이것이 휘어져 나가면서 골문 밖으로 돌아 나갑니다.
네. 포항의 수비수들이 헤더골을 많이 넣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넣지 못하고 있는 선수가 박찬용 선수인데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아쉬워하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네.
너무 강했나요? 자, 반대쪽으로 길게 그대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네.
끝까지 따라붙으면서 주세종이 볼을 탈취. 주세종의 왼발 크로스. 자, 뒤쪽으로 흘러나옵니다. 김영욱. 자, 김영욱!
가나요?
황인재 세이브. 자, 김영욱 선수가 강력하게 먼저 포스트를 향해서 슛을 날카롭게 시도했는데 바운드가 쉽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황인재 멋진 세이브. 김영욱 쪽으로 연결. 자, 김영욱 전진 패스. 다시 마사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전병관. 자, 전병관 잡아내는 황인재. 아, 날카로운 슛. 황인재가 위치를 잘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씩 이제 치고 나가면서 탄력을 받았고요.
네.
방향은 좋았는데 조금 슛에 힘이 완벽하게 실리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느 선수를 향하게 될지요? 선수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짧아요, 짧아요. 네.
앞쪽에서 헤더로 끊어내는 대전입니다.
자, 패턴은 비슷하고 어느 선수에게 향하느냐는 조금씩 킥의 이 목표점은 조금씩 다릅니다.
네. 자, 완델손이 반드시 길게 넘깁니다. 헤더! 골! 제카!
들어왔어요! 제카요!
드디어 제카의 헤더가 여기서 터졌습니다. 1대0 선제골 만들어내고 있는 포항의 최전방 공격 제카입니다.
자,
자, 완델손의 아주 먼 쪽으로 갔고 떨어지는 거 좋았고 앞쪽에 있는 수비수가 경합하기가 쉽지 않았고 안톤이 따라붙었습니다만 제카의 헤더골.
그렇습니다. 사실은 안톤이 맡아야 되는 위치는 아니었고 제카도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머리에 맞췄기 때문에 강하게 맞췄다기보다는 구석에 정확하게 향했던 것이 주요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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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팀 경기가에서 처음으로 전반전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네. 완델손이 도움을 하나 추가를 했고요. 자, 레안드로 이제는 대전이 따라가는 상황입니다. 마사, 마사, 마사!
오!
제거합니다.
와!
걷어냈습니다. 위기 상황을 모면하는 포항입니다.
늘 그렇지만 골 넣고 나서 그 이후에 한 5분 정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리바운드 상황이었는데요. 포항의 수비가 빨랐습니다. 박승욱 돌아서면서 김준호, 다시 제카 측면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자, 김준호, 자, 김준호, 김준호의 크로스 슛!
좋아요. 자, 기회요. 아, 이게.
아, 이걸 놓쳤습니다. 놓쳤습니다. 백성동 완벽한 기회를 놓치면서 추가골을 만들지 못하는 포항입니다. 아, 김준호의 기가 막힌 크로스였는데요. 아, 이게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지 않습니다.
아, 이 cutback. <laughs> 네.
전반전 제카의 선제골로 포항이 1대0으로 앞서면서 전반이 마무리가 됩니다. 슈퍼 서브 역할을 하는 김인균 선수가 들어가고요. 레안드로를 뺐습니다.
네.
김인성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역시 이제 공격적으로 더 강하게 힘을 싣고 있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홈팀 포항이 오른쪽에서 왼쪽, 원정팀 대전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자, 강윤성 중앙 쪽으로 방향이 들어가는 마사 쪽을 향하지 못했고요.
아, 깊어요.
자, 잡고 올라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김인성의 스피드, 김인성 스피드를 붙입니다.
자, 빠릅니다.
김인성 어느 쪽으로, 자, 어느 쪽으로 벌려줬습니다.
자, 반대 잘 봤어요.
자, 잡아놓고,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제카 골!
아, 들어갔어요. 이 부분이에요.
멀티골! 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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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헤더골로 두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새로운 헤더머신 제카입니다. 2대0 앞서는 포항.
자, 제카가 오늘 확실히 기대에 부응을 하고, 자, 후반 교체 카드를 김인성을 왜 썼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인데 빠르게 전방 쪽으로 배달을 하면서 제카의 머리로 완성을 했습니다.
네.
자, 대전의 숫자를 올리는 상황이었고 수비가 엷어졌죠. 자, 오른쪽으로 넘겨. 자, 이거는 뭐 완벽했습니다.
네.
수비가 붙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전반의 헤딩과는 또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네.
자, 이런 걸 놓칠 제카는 아니죠.
오른발로 감아서 먼저로 잘 봤고요. 아, 거의 뭐 떠 있는 상황에서 머리에 와서 그대로 맞았고요.
그렇습니다.
아, <laughs> 강력하게 반응하고 있는 김기동 감독. 자, 일단 먼저 넘어지면서 걷어내고 있는 포항입니다. 아, 패턴 자체는 상당히 좋았는데요.
아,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제카에게 갔습니다.
오히려 반대쪽.
자, 제카 이번엔 김승대, 김승대, 김승대
자, 빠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 들어갔어요.
벗어납니다. 김승대 얼굴을 감싸 안고 있습니다. 추가골이 여기서 만들어지지 않으면서 김기동 감독을 환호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또 이제 김승대의 장기를 보여줬고, 여기서 이게
네. 왼쪽 포스트 잘 보긴 했는데요. 이게 조금 더 감기면서 손에 맞았나요 지금?
그러나 그대로 아웃된 것으로 처리가 됐고요.
네. 이현식 선수가 들어갑니다. 세 명의 선수를 한꺼번에 교체하고 중원에서 공격을 진두지휘했던 선수들을 일단 다 뺍니다.
그렇습니다.
네, 흐름을 바꾸는 거죠. 자, 이진현이 오른쪽으로 돌려주는 패스가 방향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제카 그리고 안토니 따라붙는데요.
오, 자,
제카 밀고 들어갑니다. 힘있게 밀고 들어갑니다.
힘이 느껴집니다.
제카 어디까지?
자,
제카 어디까지? 반대쪽으로 다가오면서 백성동 이번에도 벗어납니다.
와우!
백성동의 오른발. 오늘 백성동의 킥은 골문을 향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와, 이 제카에게 이런 스피드가 있었나요?
엄청나게 밀고 들어갔고 이걸 끊었는데 백성동의 기회가 왔는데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이게 지금은
아, 힘있게 정말 대단히 강하게 밀고 들어왔던 제카. 제카 오늘 멀티골 헤더로 기록하고 자, 일단 물러납니다. 2대 0을 만들어놓고 물러나는 제카고요. 이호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찬희 선수도 들어왔고요.
자, 어떻게 보면 지금이 기회예요.
자, 완델손 갑니다.
그렇죠. 자, 이거예요.
뒷공간. 자, 애매한 게 여기서 멀리까지 나와서 걷어내고 있는 이창근.
이거예요. 자, 이어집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김인성입니다. 김인성이 끌고 들어옵니다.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김인성
오!
벗어납니다. 이것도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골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가 엷어졌고,
골대 맞고 방향이 바깥쪽으로 틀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김인성의 오른발.
살짝 불규칙 바운드가 튀었어요.
네.
자, 이런 위험성은 뭐 감수해야 돼요, 대전은요.
네. 자, 짧게 주고받는 빠져나갑니다.
좋아요. 자, 반대쪽 가야죠.
자, 오른쪽 배준호
그렇죠. 가야죠.
슈퍼세이브 황인재.
아, 오늘 황인재가
오늘 황인재 무실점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세이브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황인재.
지금 세이브는 쉽지 않았어요.
네, 자, 계속해서 볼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완델손을 지켜냈고 뒤에서 결국 왼발이 들어가면서 반칙.
와.
아, 황인재가 기가 막힌 세이브.
<laughs> 네.
유효 슈팅이 오늘 많았던 대전인데요.
맞아요.
다 막아내고 있는 황인재입니다. 잘 찼는데요.
와, 네.
배준호 선수가 아주 기술적으로 좋은 코스를 보면서 슛을 때렸습니다만은 넘어지면서 긴 팔을 이용해서 막아내고 있는 <laughs> 황인재 슈퍼 세이브. 김인성, 김인성!
아우!
블락에 막힙니다. 다시 한번 흘러나온 볼. 다시 김인성 들어 올려주고 가슴 트래핑. 자, 김인성 쪽으로 볼을 빼주는 한찬희.
아, 좋아요. 침착해요. 네.
자, 김인성 흔들면서 한 번 더.
자, 1대1 해볼 만하죠.
자, 김인성 페널티 안쪽으로 볼이 솟구칩니다. 헤더로 반대쪽 슛!
넘어갔어요!
김승대!
자,
결국은 골을 만들어내면서 3대 0의 스코어를 만들어 놓고 있는 포항입니다. 3대 0 세 번째 골의 주인공은 김승대. 자, 여기서 김인성에게 볼이 갔고요. 김승대 선수는 항상 그 반대쪽에 볼이 올만한 곳에 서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헤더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원터치로.
아우, 이거에 발에 걸리기는 했는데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득점이 되네요.
네. 네.
아우.
이창근 맞고 골문을 열어제치는 김승대. 자신의 시즌 3호 골 김승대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컨디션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는 않은데 한번 상황 되면 투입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홍윤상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포항 팬들이 지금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좀 편안한 상황에서 들어오고 있는 건 맞으니까요.
네.
자신의 역량을 또 충분히.
자, 전병관이 올라갑니다.
자, 기회죠!
티아고! 골!
들어갔어요!
티아고! 두 경기의 연속골 만들어내면서 3대1 두 골 차. 남은 시간은 10분 넘게 남아있습니다.
자, 자, 이제 추가골이 나옵니다.
네.
만회골이 나옵니다.
티아고 두 경기 연속골로 갑니다. 자, 득점왕 경쟁도 이제 함께할 수 있는 숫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한 헤더골. 아, 오늘 헤더 잔치네요.
<laughs>
자, 티아고의 골까지 나오면서 일단 대전의 추격의 불씨는 일단 살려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 들어서 후반 추가 시간에 득점들이, 자, 지금도 뚫었어요.
네. 자, 전병관 도움을 기록한 전병관이 다시 한번 끌고 갑니다.
자,
그리고 티아고 쪽으로 티아고, 티아고! 골!
우와!
Wonder wonder wonder골!
원더골이에요! 우와!
기가 막힌 아웃프론트 감아차기.
우와, 이런 골이 나오네요.
네, 엄청난 스킬을 보여주면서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는 티아고 멀티골 두 경기 연속 멀티골입니다.
과거 이제 포르투갈의 카레스마가 많이 차던 킥인데, 와, 여기서, 우와!
네. 이런 원더골이 나올 수 있나요? 기가 막힙니다. 아름다운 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수비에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골키퍼 시야도 좋지 않았고요.
네,
와, 이거는 거의, 네, 손으로 던져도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술입니다. 네, 아, 경지에 오르는 그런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티아고.
와, 와, 네.
자, 3대2가 됐습니다. 이제는 이 경기가 어떻게 가야 됩니까? 왼발. 자, 올라옵니다. 헤더!
아!
김인균! 하지만 두고 말았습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가는 김인균의 헤더.
지금 포항도 집중력이 좀 떨어지네요.
네, 대전 팬들 이제 힘을 내고 응원을 함께 강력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이제는 뭐 냉정하게 보면 물리적으로 한 골 정도 나올 시간은 남아 있어요.
네. 대전이 넣느냐, 포항이 지키느냐, 올라갑니다. 헤더! 골!
아! 와! 와, 이게 들어갔어요.
해트트릭! 티아고의 해트트릭!
아, 이게 들어갑니다.
동점!
와, 디아고.
동점! 3대3 동점!
와, 이거 취소해야 되겠는데요. 골 들어갈 시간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 남아 있어요.
어마어마한 티아고의 득점력, 득점!
와, 티아고.
단독 선두로 치고 올라가는 티아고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0대3에서 3대3을 만드는 대전입니다.
와, 이거 소름이 끼치는 골이에요. 와, 이게 어떻게 들어가나요? 3대 0에서 3대 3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득점 단독 선두.
와,
이번에도 또 전병관인가요?
와, 이거는 수비가 끊어줬어야 돼요.
네, 앞에서 끊지 못했고 그리고 티아고 머리에 정확하게 만들었습니다. 전반에 제카가 헤더골 두 골 만들 때만 해도 헤더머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대전의 헤더머신 또 여기에 있었습니다.
네. 포항 후반 추가 시간에만 7골이에요, 올 시즌에.
네. 자, 기회가 올까요?
자, 기회 있어요. 기회 있어요.
올라갑니다. 헤더. 흘러나간 볼 다시 한번 헤더로 밀어 올립니다. 자, 그리고 이 볼을 왈데손과 전병관, 완델손이 잡고 완델손 어느 쪽으로 측면을 빼주면서 김승대.
자, 공간 나왔습니다.
자, 김승대가 접어놓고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헤더!
와, 들어갔어요.
골!
들어갔어요.
홍윤상!
홍윤상!
포항의 새로운 스타 홍윤상!
홍윤상이에요.
홍윤상이 이렇게 데뷔전을 펼칩니다.
와, 와, 이거는
4대3, 4대3 이렇게 포항이 앞서갑니다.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 종종 축구에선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골이 들어가네요. 그것도 홍윤상이었고요.
포항 팬들의 홍윤상 여기서 하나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와, 이 궤적을 보세요. 이거는 막을 수 없는 궤적. 그리고 여기에서도 헤딩이었어요.
네,
와,
기가 막힌 완벽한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홍윤상.
정말 오늘 경기에 7골 무섭네요.
네, 와, <laughs>
무서워요. 와,
격렬하게 포효하고 있는 김기동 감독. 포항과 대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0대3에서 3대3 그리고 4대3 포항의 승리.
와.
포항이 승점 3점을 확실하게 가져갑니다.